일억 모아서 반드시 이렇게 하세요. 십억 금방입니다. 돈을 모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모은 돈을 어떻게 굴리느냐입니다. 시리즈 리뷰 일에서 오 번. 누구나 말합니다. 일억 모았어요. 그 다음은 뭘 해야 하죠? 그 다음은 지키고 불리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. 일억은 출발점이지 목표가 아닙니다. 실제로 십억 자산가들의 공통점은 일억을 다르게 사용했다는 것입니다. 다음은 일억을 십억으로 만드는데 중요한 열 가지 실행 전략입니다. 일. 목돈은 절대 통장에 오래 두지 않는다. 이자 몇 푼 아끼려다 기회비용을 날린다. 돈은 흘러야 한다. 이. 투자할 분야를 단 하나라도 정한다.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블로그든 전문성 없는 투자가 가장 위험하다. 삼. 투자는 소득 흐름이 있는 구조로만 한다. 매달 현금 흐름이 있는 자산이어야 불안감 없이 지속 가능한 성장이 가능하다. 사. 절대 한 번에 큰돈 노리지 않는다. 급등주, 코인 몰빵, 단타 부동산. 일억 날리기 딱 좋은 방법이다. 오. 집착하지 않고 분산한다. 주식, 예금, 부동산, 현금 등 일억을 삼십사 갈래로 쪼개는 전략이 기본이다. 시리즈 리뷰 육에서 십 번에서 보세요. 감사합니다.